뭘 기분이 좋아져요. 기분 굉장히 불쾌해요. 저 이런 거 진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요. 저 화났어요. 엄중히 경고하는 거예요. 하지 마요.
발리라
기분 나쁠 때 야나두 하는 사람이 인류다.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기분이 안 좋은데 인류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아니 내가 인류니까 기분 나쁜 걸 보여드리려고 야나두를 부른 거예요. 아시죠? 3코는 나올 거고. 이렇게 하자. 절개 가져가자.
잘 부탁해.
반갑네.
1, 2, 3. 아씨, 나 이거 있으면 꼭 내기 싫더라. 근데 이게 2, 1보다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3코 나와라. 그거 미친놈. 아! 최악이다. 아, 최악이다. 이거 나가고 때리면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진짜 진짜. 지금은 손이 두 번 가는 얘를 내. 어흥하면은 안 되는 거고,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얘는 아까워. 고급 유닛이야.
이 땅은 날 섬기리.
오, 펌핑? 펌핑하네. 열받게.
좀스러운 놈.
맞출 수 있으면 요거랑 요건데 못 맞추면 비벼지니까.
한번 가볼까?
어흥. 아, 꾸역꾸역 내네 저거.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함께하거나 한번
절개 아꼈어요. 눈 비비지면 안 좋아. 하스도 안 좋아. 컴퓨터도 안 좋아. TV 보는 것도 안 좋아. 다 안 좋아. 하지마. 아! 나 군계! 아, 나 군계.
저런 놈이 영웅이란.
아니요, 더 욕심냅니다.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공개 왜 미리 내냐고요 55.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안녕.
살아서든 죽었든 우리와 함께해라.
시진핑? 아! 나 시진핑 썼나?
타올라라.
한번 가볼까?
이걸 때려야지 기분이 아니죠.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 지랄. 썩을 새끼.
다시 죽다니.
난 매우 바쁜 몸이야. 다 꺼져.
한번 가볼까?
연꽃은 흔적을 남기지.
어? 나 죽네? 다음에 어흥하면? 이번에 어흥해놓으면? 근데 이거 안 때리면 정리 못해. 안 때리면 정리를 못해. 아니, 정리를 못해. 어차피 죽어. 정리 안 하면. 정리 안 해. 열받게. 아, 이게 아까 안 나왔어.
어둠의 푸름이 들린다.
연꽃은 흔적을 남기지.
다시 숨어. 8승이면 침착맨님 치곤 잘하셨어요. 접대를 기다리는 침착맨. 모를 수도 있어. 그리고 죽어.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를 수도 있죠. 기다리는 동안 야나두를 부르겠습니다. 아, 이걸 기다린, 어? 뭐야? 장조림이었네? 장조림이었어요. <clears throat> 방풀한 거예요. 방풀에서. 방풀에서 분리했던 거죠. 장조림. 봐봐. 장조림 맞잖아. 맞죠? 여기 있잖아.
발리라. 그 상대는 발리라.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당신이 릉만과 다른 게 무엇입니까? 김영란법으로 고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잘 부탁해. 놀라워.
이건 연계로 해도 되니까 요거부터
보자고? 걱정하지 마.
칼차기. 왜 동전 쓰고 칼차까? 왜냐? 다음 턴에 2코를 내기 위해서죠. 그쵸? 근데 나는 연계로 2코. 왜 이걸 안 냈냐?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체력이 2짜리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잡고 2코를 내면은 요거랑 요거로 잡을 수 있죠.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아니네.
칼춤을 시작하자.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냥 이거 낼 걸 그랬나? 뭐야, 나 이거 뽑았어? 아, 얘가 갖고 온 거지?
선택지가 정말 많아.
한국 추겠어?
이드로에서 뭐해? 이드로하고 필드 뺏기잖아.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접대라뇨. 말씀 조심하세요. 범표. <clears throat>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아, 범표 싫다. 아, 나 범표 싫다. 이거 해서 뭐해? 붙여서. 칼날 붙여서 뭐해? 때리고 뭐. 이거 내고 뭐. 이거 정리되고 뭐. 그냥 이거 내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내고 해서 강한 하수인 내서.
선택지가 정말 많아. 뭔가 흥미로운 게 필요해?
그리고 얘 뭐 암살 이렇게
선택해야 해.
뭐 붙여서 할 수도 있고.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난 교환돼. 이거는 이 입맛 따라. 그쵸? 그래도 자존심 상할 수 없어. 만약에 뭐 이렇게 암살, 아니 혼절, 뭐 절개, 뭐 기습 뭐 하면은 죽긴 죽어가지고.
이건 어떨까?
감사합니다.
고맙다고 하세요.
칙칙맨님 1, 2, 7개월 구독.
얼른요.
이득 봤죠? 이득 봤어요.
이병건 씨, 털면 다 나옵니다. 사실대로 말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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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둠의 푸름이 들린다. 그럼 내가 가져야겠어.
또 낼 게 없어요. 이거 내야 돼. 이거 하면은 걔 데리고 올 수 있는데.
만물의
촉촉촉촉. 지금 앞집 공사해가지고 안 계세요, 사람. 끝났네?
선택해야 해.
그보다 더 질풍은 뭐지? 아, 이걸로 바꿨구나. 나는 별빛보다 하진 않지만. 왜 이렇게 숨겨 얘? 뭐예요? 명치 다 터지면 그때서야 할 거예요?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이렇게 하죠. 이게 이쁘니까. 아니죠.
한번 가볼까?
불러보지만 아무 대답 없는. 흥얼거리지 마요.
뭔가 흥미로운 게 필요해?
드디어 출발하나? 출발하나? 아프지? 오.
제법인데?
연꽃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한번 가볼까?
왜냐면 이거를 다 제거해야지, 찌꺼기를 다 제거해야지 얘가 사니까 이걸 명치를 때리는 게.
선택지가 정말 많아.
내 눈을 피할 순 없지.
어? 수사관님한테 걸렸네?
도착했어.
자, 접대로 올라간 것 같아요? 접대로 올라간 것 같다, 거수. 접대로 올라간 것 같다, 거수.
야, 야, 야. 나도.
네. 손? 오케이. 접대를 안 받은 것 같다, 거수.
발리라. 그 상대는 우석.
접대를 안 받은 것 같다, 거수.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해.
오, 좋아요. 오케이, 알았습니다. 책임지고 사퇴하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원래 한 판 더 돌리려고 했는데 투기장 메타녀로 갑니다.
반갑네.
얘는 험거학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내주는 게 좋아요.
똥 싸고 있는데 내 방에서 야나두 존나 경박스럽게 나와서 개 쪽팔렸네.
내면은 2, 3을 잡을 수가 있는데.
할게 하겠다. 개쪽팔렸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용족?
한번 가볼까?
나만 없는 미소를 그냥 내가 아닌 하나는 이거 팔코안입니다. 어? 때려? 때려라! 생각했지.
난 매우 바쁜 몸이야.
하지만 너무나 슬퍼.
다 꺼져.
오염된 노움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아, 진작 낼걸. 나는 울고 싶어. 그대 슬퍼면서 나도 울고 싶어지면 나는 그대를 생각하네.
아둔한 자들 같은. 한번 가볼까?
왜 하냐고요? 알아요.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나는 울고 싶어졌지.
넌 이제 끝장이야.
나도 울고 싶어지면 나는 그대를 생각하네.
한번 가볼까?
나 그대여 이렇게 우리 마음을 지내.
해적의 구유를 따라.
뒤를 조심해.
아, 이거 박아놓을걸. 아, 박아놓으면 안 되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건 어떨까?
탈출을 시작하자.
이 친구 혼내기군.
좀스러운 놈.
한번 가볼까? 선택해야 해.
그댄 내게 아무 말도 못하고. 개로 안 잡아먹어서 공덕이 쌓여 티리온이 생겼습니다. 쌓은 공덕으로 티리온 연성.
돈을 내면 지켜드리죠.
아! 왜 이거 안 잡냐? 아, 이거 때문에 조졌네. 아, 이거 못 잡는구나.
이건 어떨까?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선택해야 해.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좋아요. 이건 이걸로 잡고.
엄마가 공부는 더럽게 안하는 녀석이 야나두 광고는 왜 보냐고 뭐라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그건 사고였다고. 어?
두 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Job's done.
두 개네? 뭐지 이거? 겸손, 평등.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8. 어차피 애기가 있어서 이게 체력이 7이잖아. 무기를 빨리 차는 게 좋긴 한데 애기 다 정리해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근데 이건 이거랑 되지? 늪지는 요거랑 되지? 요거 하자.
이건 어떨까?
빛에 신념을 바치고
이게 맞았으면 안 좋았는데 어차피 이거 있으니까. 칼부를 다음에 할 수 있으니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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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아, 맞네. 요거를, 아, 근데 칼부보다는 요걸 하긴 했어야 돼. 요거 할걸. 체력이 1 많은 게 좋았는데. 그쵸? 아니, 걔가 문제가 아니고, 이게 문제였어, 이게. 이건 했어야 됐어, 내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까. 그리고 애기를 잡았어야 됐어. 내가 빨리 칼 차고 싶어가지고. 망했네.
한번 가볼까? 포기했어.
졌겠죠? 아까 2호짜리 잡았어도 졌겠죠? 안 졌을 거야. 왜냐하면 11이 안 나왔기 때문이지. 아니다, 11 나왔을까? 안 졌을걸? 3, 5를 5로 잡고. 아니, 군계는 군계야. 군계는 뭐 지나간 일이니까. 방금 건 늪지 있기를 하고 칼 차서 하나 잡아놨으면 늪지 있기가 안 뚫리니까 2호짜리도 박았어야 됐거든. 근데 내가 생각을 못했어. 생각을 딱 내자마자 어? 정리가 되네? 2호를 안 박아도 정리가 되네? 보상 보겠습니다.
개이득이죠? 110에 경기장 관리자까지. 메타녀가 뭔지 아는 사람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오늘 게스트 하나도 못 겠네. 보여드릴게요 제가.